안녕하세요, 바닐라 여러분, 주니엘입니다. 네, 여러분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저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어느덧 제가 데뷔한 지 이 주년이 되었어요. 오늘 유월 칠일, 그러니까 제가 일라일라로 데뷔해서 벌써 이 주년이 되었는데, 여러분들 제가 요새 활동도 많이 없고 되게 잠잠한데 어, 이 년 동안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수 있도록 어, 저는 더 좋은 음악들도 만들고 어, 더 좋은 음악을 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앞으로도 많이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지금 날씨도 많이 더워지고 있는데 건강 조심하시고 주니엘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주니엘이었습니다.